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산초입에 들어왔습니다. 요즘 보기 귀한데 이쪽 주위에는 아주 무리지어서 많이 자생하고 있습니다. 정력왕이라고도 부르고 대력왕으로 부르는 야관문 비수리입니다. 밤을 빗장을 연다 해서 야관문이라고 하죠. 여보십시오. 이제 좀 있으면 흰색과 자주색 꽃도 피우겠습니다. 지금 꽃 피기 전 모습이고 줄기대는 약간 자주빛을 띱니다. 잎을 하나 따보면 주걱 모양을 하고 있고 앞면과 뒷면에 야관문 비수리죠. 쌀이나무하고 구별이 되죠. 그리고 이 잎을 손으로 비벼보면 끈적끈적하니 향도 참 좋습니다. 이 차로 해서 드실 때는 꽃이 피일 때 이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잘게 썰어 말린 것 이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하고 주로 담금술을 담아 먹죠. 담금술을 담을 때는 이 꽃이 필 때 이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잘게 썰어서 삼십 도 담금술에 담고 밀봉합니다. 해서 육 개월 이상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자기 전에 한 잔씩 드시면 자양강장 최고의 약술입니다. 이 야관문 비수리는 남녀 모두에게 좋습니다. 남성 성기능 개선과 전립선 발기부전에 도움이 되고 폐경기 여성에게도 갱년기 예방에 효과가 좋습니다. 또한 간을 보호하고 콩팥을 보호하고 기관지나 당뇨, 활성산소 제거에 효능이 있는 야관문 비수리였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